뻐끔뻐끔 하지 말고 전심으로 하세요.
아멘.
죽더라도 터지더라도 전심으로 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야 내 안에 더러운 영들이 살아나고 배에서 다시 새로운 기운이 올라와고 그 성령께서 잡아주시는 겁니다.
아멘.
나도 지금 너무나 힘이 들고 너무나 그래도 할 때 전심으로 꼬꾸라질 정도, 여기서 꼬꾸라진다 할지라도 전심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전심으로 하는 것을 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방법대로 살라는데 여러분 생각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에 기준에 맞춰갖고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그렇게 안 됩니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시각대로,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흡족한 대로 그걸 갖고 지정하는데 그게 바로 우리한테는 전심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향한 전심.
아멘.
그 찬송과 기도와 모든 열정과 모든 것도 오직 그 중심이 하나님께 향하는 것, 전심으로.
아멘.
내가 쓰러지고 슬슬 깨뜨려도 기운 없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조금 천천히 부르겠습니다. 살살 부르겠습니다. 그건 내 뜻입니다. 기운이 없어도 전심으로 죽기까지 이 곡 한 곡 부르고도 죽기까지 해야 할 때 하나님은 그 전심을 보시고 하나님은 다시 새 힘을 허락하신다는 사실, 여러분은 분명히 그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 원리를 모르고 입만 뻥뻥 하고 소리를 조금 내갖고 자기 몸을 보호하면서 하면 결국은 그거는 가짜입니다. 그렇게 될 때는 하나님은 돌아봐 주시지 않는다는 사실. 여러분은 그런데 그 시간 속에서 여러분들이 자꾸 이어와가지고 우리는 다 했다 다 했다 하는데 전심으로 했지 않, 않, 않지 않나요? 하나님은 전심으로 보고 너는 아직 오늘도 왔구나. 그래 오냐 오케이. 어, 오늘 왔구나. 어 오늘 X. 또 그 다음 주에 와서 어 X. 평소에도 계속 와 X X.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양이 차지 않는 거라. 오늘 하루 열, 열, 열량이 차지 않는 거라. 그래 하는데 자기 자신은 자꾸 오늘도 열심히 갔습니다. 요만큼. 이만큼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요만큼 해야 될 거를 요만큼을 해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일을 해야 되는 거라. 근데 이만큼을 하고도 합당하지 않는 거라. 그러나 놓고 나중에는 하나님이 너는 계속 때를 기다려주시는 거라. 기회를 주시는 거라. 그래갖고 그래 결국 참아주시는 거라. 극하다가 너는 그래 자기가 안 된다 하면서 뛰내보는 거예요. 버려질 분들 버릴 분다고. 그런데 자기는 억울하다면서 하나님이 했잖아요 했잖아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라. 내가 수많은 시간, 수많은 인생, 수많은 삶을 하나님께 투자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내 기준으로 이만큼 했는 거, 내 기준으로 이게 하나님 올, 하나님 기뻐하겠지 하면서 그런 열심, 자기 열심은 소용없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합당한 그런 성도의 역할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아멘.
성도라면은 하나님의 역할을 분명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과 매치되기 때문에 완전히 성령을 더, 성도는 성령이 중간에 성령님이 계세요. 성령님.
보증자, 중보자이신 성령님이, 성령님이 중간 역할, 성도의 직, 직분도, 성도의 생활과 성도의 세상과 성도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뜻도 성령님을 통하여 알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그런 중보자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중보자를 믿지 아니하고 우리 내 뜻대로, 내 중심대로, 내 잣대로, 내 철학으로, 내 목회관으로 살아간다면 그거는 허물어질 뿐입니다.
아멘.
결국 내 자신은 나중에 때가 돼갖고 가서는 억울합니다. 나는 열심히 했습니다. 나는 식사도 안 하고 가정도 안 돌보고 내가 열심히 했습니다. 가정 안 돌보고 식사하지 말라는 건 누가 하나님 그거를 원합니까? 그런 열심, 내가 정말 죽기까지 했습니다. 죽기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거를 우리를 죽기까지 안, 안 시킵니다. 그냥 하나님 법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더 높이는, 그리스도를 높이는 삶을 살면 되는 거지. 우리를 왜 죽기까지 얼마나 땀을 뻘뻘 흘리면서 얼마나 미련할 정도로 하면서도 왜 결과가 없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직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먼저 알아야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하라. 기도를 많이 한다. 어? 교회마다 기도 기도. 내 안에 더러운 술수와 내 안에 내가 내 영혼이 회복하지 못하고 기도를 많이 하면 무당형들이 악신들이 들어와요. 무당들 한번 보세요. 기도 제일 많이 우리나라에서 종교적인 그런 믿음적으로 생활 보세요. 기도 제일 많이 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무당들이 무당들, 불교적인 무당들. 무당들 기도 많이 해요. 점쟁이들 무당들 기도 많이 합니다. 누구나 기도합니다. 기도라 하는 건 누구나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된 자인가, 하나님의 영으로 태어났는가, 성령으로, 성령님을 통하여 성령으로 된 자, 거듭난 자인가 아니냐가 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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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간이 딱 있습니다. 여러분 요새 티비를 한번 봤습니까? 점치는 나라 한국 꼽으면은 정말 유명할 겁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점치는 나라로 전락했습니까? 우리나라는 그렇게 유교 사상은 있었다 할지라도 점쟁이, 점치는 거 크게 좋아하지 않았을 겁니다. 몇십 년 전만 해도 한국교회 한번 보십시오. 기독교가 완전히 교회, 교회가 얼마나 사람들이 신선한 거리가 됐습니까? 신선한 거리라 하는 것은 악신들이 그 제압하는 그런 거리가 말고 말이라. 막 대구 동화사 같은 데도 보세요. 그때 보세요. 오랜 시간에 그 갑바에 그게 불교 그거 그거 그 부처가 뭐 그거 짓는 것도 각 교회마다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그거 못 지게 하려고 하나님께 아뢰고 기도하면서 얼마나 울고불고 기도했습니까? 그렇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목회자들이 솔깃합니다. 기가 솔깃합니다.
점치는데 가담합니다. 티비를 안 보십시오. 뭐, 뭐라 했노? 그런 뭐 카드 갖고 점치는 거 그런 것도 보고 그거를 재미삼아 합니다. 기독교인들 거기에 수두룩합니다. 거기에서 재미가 있습니다. 홀깃합니다. 내 영혼이 홀깃합니다. 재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그쪽으로 나는 안 믿는, 몸은 교회당으로 옵니다. 몸은 교회당으로 오고 마음은 그쪽이 더 재밌습니다. 마음은 재밌다는 그 영혼이 재밌다는 거예요. 결국 그들이 자꾸 무당들이 그런 사람들이 교회는 오는 거야. 교회. 어? 육체는 교회로 오는 거라. 내 심령에는 그런 데 오는 거라. 극하다가 그거를 영줄 받습니다. 받아갖고 어떻게 돼요? 그럼 내 안에는 귀신들이 우르르 하고 그 점쟁이들이 귀신이 들어가고 점쟁이들이 말하는 거야. 교회에서 그거를 가지고 뚝뚝뚝 말하면 은사라고 하는데 옳은 은사 하나도 내가 진짜 제대로 진짜 본 적이 없습니다. 은사는 무슨 은사입니까? 아무개나 교회에서 기도 많이 하고 거기서 탁탁탁 무당들 뭐 점치는 거 알지요? 뭐 맞추는 거 알지요? 그거는 성령 역사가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된 것이 아니고 귀신으로부터 된 것입니다. 사단으로부터 된 것이라고요. 목회자들은 그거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목회자들이 그거를 알지 못하고 그런 분별을 알지 못하고 무턱대고 교회 건물적인 교회에서 무슨 능력이 있으면 그거 천만에요. 모세 보세요. 모세가 뱀을 이렇게 지팡이를 던졌어요. 뱀으로 되고 술사도 성경에 보세요. 술사도 던지니까 뱀이 됐어요. 사단들도 하나님 방법처럼 합니다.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속지 마십시오.
아멘.
그거 속 되게 잘 속는데 그거를 속지 마십시오. 사단은 그러나 구원이 없습니다. 천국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결국은 사망으로 끌려가고 음부로 가게 될 것입니다. 거기서 갈림, 갈라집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믿음으로 내가 믿음으로 내 교회가 정말 제대로 한다. 그렇게 자부하고 있다가 결국에 가서는 그때 갈라질 때에 그때 알곡이 아니라 가라지로 버려짐을 당할 때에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할랍니까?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늦기 전에 지금으로부터 다시 새롭게 다시 전진하는 삶으로 다시 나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나 하나쯤 나 하나쯤이 아닙니다. 내 하나가 중요합니다. 한 사람을 통하여 모든 사람이 한 사람, 우리가 아담과 하와 그거 보세요. 선악과 열매를 먹어가지고 한 사람을 한 사람 때문에 우리가 천하 온 인류가 사망으로 이렇게 이르게 됐잖아요. 앞으로 태어날 애도 죽게 죽음으로 또 가게 되고 한 사람을 통해 그와 같이 우리 오늘날 교회에서도 각 한 사람 때문에 주의 종 지도자라서 그 한 사람이 권세가 있, 있으면 그 모든 사람들이 올바르게 하는 방향으로 아름다운 교회로 변화시키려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어떻게 했습니까? 점쟁이 좋아하고 철학 좋아하고 자기 가치관을 그렇게 믿고 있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정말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져야 됩니다. 아무것도 내 안에 내 안에 정말 모든 삶과 모든 믿음, 모든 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의롭게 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정말 진정으로 간절히 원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멘.
그렇게 될 때 나 같은 죄인까지도 정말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실 것입니다.
아멘.
나 같은 죄인까지도, 벌레보다 못한 죄인까지 정말 죽을 수밖에 없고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고 정말 이방이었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을 줄 수, 주게 되는, 정말 우리가 정말 진짜로 우리가 진짜 불교 측에 불교를 믿었다든지 신앙을 어?
아멘. 아멘.
안 그러면 뭐, 뭐 천주교를 믿었다든지 그랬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정말 기독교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이 기독교를 기독교에 믿었다는 게 얼마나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자랑을 왜 먹고 사는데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여기 염려, 그러고 자기 명예를 높이는 그 자기 권력을 잡게 한 그거, 그런 완전히 욕심 때문에 왜 놓치고 있습니까? 그런 믿음을 다시 살려야 됩니다.
아멘.
십자가 군병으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다시 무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마귀를 처단할 수 있는 그런 도구의 역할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날 대속하신 주님께 꿇어엎드려, 마음을 꿇어엎드려, 내 영혼이 꿇어엎드려 은혜에 정말 그 크신 은혜에 우리는 항상 찬송하고 감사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 알아야 됩니다.
아멘.
나의 연약함을 긍휼, 그렇게 될 때에 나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나를 긍휼히 보시고 근심과 걱정을 우리에게 소멸, 소멸해 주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우리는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자격을 될 수 있는 성도의 자격을 다시 이루어 가실 것이라고 우리는 그런 확신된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높일 수 있도록, 진리 되신 성령님을 다시 한번 높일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는 삶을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그리할 때에 우리 질그릇 같은 이 몸도, 질그릇이 얼마나 더는 막 대하는 이 몸, 흐트리는 이 몸, 이 몸도 하나님께서 다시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서 일하는 그런 주의 사명이 있는 사명 감당을 잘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의 양자로 택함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권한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권세를 우리에게 맡겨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 권세를 우리는 휘두를, 휘두를 때에 우리는 한 영혼이라도 천하보다 귀하게 낮게 여기는 그런 삶으로 선한 마음으로 돌이켜나가는 그런 믿음으로 다시 한 번 더 되새기며 전진 전진 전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